고린도전서 13장 1에서 13절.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를 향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오래 참으시고 나의 어리석은 모습도 온유하게 바라보시며 천지를 창조하신 예수님께서 오늘도 나에게 필요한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악의 유혹에 빠질 때에도 주님은 인내하시고 나를 기다려주시며 화를 충분히 내실 수 있음에도 내지 않으시고 늘 묵묵히 말씀으로 회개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두려워하고 좌절할 때 나를 꼭 안아주시고 내가 연약하고 힘들어할 때 나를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나를 너무 사랑하심으로 내가 받아야 할 죽음의 심판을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셨습니다. 나를 대신하여 고통을 받으신 예수님은 3일 후 부활하셔서 나를 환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예수님의 사랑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예수님께서 오늘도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한단다.
기독교 신앙은 예수님의 사랑을 빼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떤 어마어마한 능력을 행할지라도, 이 세상의 모든 지식을 통달할지라도, 세상이 인정하는 구제를 행할지라도 예수님의 사랑이 빠져 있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바울은 이 사랑을 오늘 말씀에서 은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고통을 짊어지신 놀라운 아가페 사랑. 우리는 이 사랑의 은사를 구하고 또 삶 가운데 나타내야 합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을 보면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 세상에서 더 깊이 알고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사랑을 매일 실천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어둠 가운데 빛으로 나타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그 놀라운 사랑이 믿음의 공동체에서 열매를 맺고 믿음의 공동체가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희생적인 사랑을 몸소 실천하며 나아간다면 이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나를 향하신 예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을 묵상하시면서 그 사랑이 내 삶 속에서 나타나기를 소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